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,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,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11 M4를 새로 들였는데 손에 쥐자마자 느껴지는 가벼움과 얇은 디자인이 정말 놀랍습니다. M4 칩 덕분에 앱 구동이 빠르고 USB-C로 모니터 연결까지 가능해서 업무용으로도 완벽하죠. 화면 품질도 Tandem OLED라서 색감이 풍부하고 검은색 표현이 선명해 영화, 드라마, 영상 작업에서도 몰입감이 뛰어납니다. 신형 애플 펜슬 프로와 함께 쓰면 필기와 드로잉 작업도 부드럽게 할 수 있어 창작용으로도 최고예요. 지금 카드 할인 최대 10%와 댓글란 추가 쿠폰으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. 자세한 할인 방법과 구매 팁은 댓글란 참고하세요. 기간이 한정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확인해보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